인간의 모든 것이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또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을 마귀가 알기 때문에 마귀는 온갖 쓰레기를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살면서 모든 것들을 조심하며 살아가는, 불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사람 조심하고 마귀 조심하고 살아가게 되는데, 자기가 듣는 것 그리고 보는 것 이런 것들에 자꾸 조심하지 않게 되면 우리 속에는 정말 많은 악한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건 무릇 지킬 만한 것 가운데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 남이니라고 할 때 그 마음은 주님이 오시는 통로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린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겠죠. 지금 여러분 이십사 시간 동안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것, 그것이 돈이면 돈이 여러분의 신이고, 그 자식이면은 그게 여러분의 그게 신입니다. 그게 정치면은 그게 뭐 그러면 여러분의 신이라 그런 뜻입니다. 그냥 막 되는 대로 말하는 거, 기분 나는 대로 자기 기분과 감정대로 막 말하는 거예요. 막 악한 표정을 짓고 말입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자꾸 죽게 만드는 일들을 한다고 한다면 이것만큼 불행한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 생명의 말씀이 마음을 살리는 역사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것이 자기가 믿는 신인데 예수님 생각은 우리의 삶을 바꾸어냅니다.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이, 나는 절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그게 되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마음을 열면 예수님이 내 생각에 주도권을 갖게 되시는 것이죠. 그 낮이나 밤이나 주님 생각하게 되는 그것이 행복이고, 그때 세상은 알 수도 없는 하나님만 주시는 평강이 우리 삶에 주어지게 되는 것, 여러분은 이미 체험하고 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마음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 달라고 주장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주님이 나를 통치해 주시고 지배해 주시고 장악해 주시고 주관해 주시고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함과 평강을 체험하는 복된 밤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